안녕하세요. 용인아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양지면에 투자가치 좋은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용인시 양지면 남곡리 중심 생활권에 자리하고 있고요. 이 주변으로 주거단지, 그리고 학교, 그리고 여러 인프라가 계속 형성이 되고 있는 살아있는 그런 앞으로 더욱더 활성화가 기대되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용인이라고 이제 처인구라고 해서 한적한 시골 땅이 아니고요. 주거 수요가 이미 존재하고 있는 생활권 안에 있는 좋은 토지입니다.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토지 바로 인근에 경남아너스빌 대단지 아파트가 벌써 이제 조성이 되어 있고요. 주변에 학교도 있고 빌라 단지가 대규모로 이제 조성이 돼 있어서 상가, 병원, 그리고 학원, 카페, 편의점, 음식점 등 이제 임대가 이제 잘 될 수 있는 그런 수익 기반의 건물을 신축하신 것이 정말 기대되는 그런 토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토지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1364제곱미터 412평 정도 됩니다. 용도 지역이 제1종 일반 주거 지역이라서요. 건폐율이 이제 60%, 용적률이 200%까지 나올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412평, 건폐율 60% 지으면 바닥 면적이 한 240평 정도 나오죠. 그러면 3층 조금 더 3층 정도 규모가 되는 건물을 올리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바로 앞에 4차선 도로가 개설이 되었고요. 이제 그 앞에 이제 42번 국도랑 연결되는 지점은 한 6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로 접한 최고의 위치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지IC 5분 거리, 그리고 SK 하이닉스까지는 약 한 12, 3km 정도 되는, 한 차가 안 막히면 한 15분, 20분 정도 되는 그런 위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린 생활시설이나 이제 임대로 이제 그 원룸 다가구 등을 건축하실 수 있고요. 1층에 상가, 위에는 복합 건물 등 여러 가지 이제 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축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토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제 도로 교통이 점점 좋아질 예정이고, 그리고 주변의 상권이 계속 활성화되고 아파트의 대단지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곳이어서요. 지금 이 토지를 구입하시고 5년 뒤, 10년 뒤 시세 차익을 보시거나 아니면 임대 수익을 맞출 수 있는 상가, 수익형 건물을 고민 중이신 분, 자녀 교육과 투자를 동시에 고려하시는 분, 그런 분들께 이 토지를 추천드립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용인아이 부동산이었습니다.